약속해요. 잊지 않겠다고 날 다시 태어나게 해준 날. I promise you, I promise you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루라디오의 루루미입니다. 반모자 익명의 사연입니다. 그럼 고고! 학교에서 모둠을 바꿨는데 제 앞자리에 저희 반 여회장이 앉았어요. 그런데 그 애가 자꾸 뒤돌아보면서 씩씩 거리는 거 있죠. 계속 잘 놀고 있는데 그 애가 애들에게 뭘 속삭이더니 애들이 눈 빠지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뭔가 왕따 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. 내 생각에는 은따를 조금 당하는 것 같아. 그래서 네가 다른 애들이랑 놀거나 여회장 없는 데서 노는 게 좋을 것 같아. 이건 내 기준이어서 말해준 거야. 네, 이제 네 번째 사연 라디오가 끝났어요. 그러면 안녕.